나가면 님들 좋고 나도 좋은 거니까. 뭐 이- 어, 진짜 너스다. 음, 진짜 너스. 이벤트인데 너스를 했다? 그거는 이벤트 모드의 그런 이점이고 나발이고 상관이 없다라는 완숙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겠죠. 프랑스 사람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어서오세요. 프랑스 사람 어제 감사합니다. 이거 마실 거 먹고 출발했는데 효과를 잘 모르겠네. 잘 마실게요. 감사합니다. 어제 까봤어. 어제 까고 냉장고에 넣어놔. 근데 얘 아직도 왜 한 대를 못 때리냐? 사장님아, 좋아할 때가 아니에요. 얘가 공격을 못해. 내가 뭐 때리지 못하고 있어. 좋아할 때가 아니라니까. 아, 저런 설레발이 뭔가 망가뜨리는 것 같아. 아, 페드로 훈장국이야. 얘 근데 여태 한 대도 못 때린 거 실화냐 이거. 아, 씨부레. 근데 한 대를 못 때려. 아, 못 때리잖아. 여태까지는 사람을 못 봐서 일발이 좋은 건지 뭔지 모르겠네. 이거 바보 같은데? 아, 딴 거 가자. 그냥. 보초인지 뭔지 룩, 룩으로 보면 보초가 아니지 않나? 지금 잡아야 돼. 아, 씨부레. 사십이 개. 안 돼. 연기하는 거라 해주세요. 이제 시작해. 감 잡았다고 해. 너 쓰면 이 발에 충분히 가능해. 두 명 이상 뜯는 거. 좀 해줘야지. 온다 하여튼.
아, 짧게 타네. 짧게 타나 했는데 갑자기 햄버거가 땡기네. 햄버거 먹을까? 밥 먹었는데. 아, 아니야. 나름, 나름 준수한데? 응? 이 새끼 봐라. 탈출 아닌가? 너무 길게 잡고 있어서 그렇지. 근데 뭔가 빨리빨리 타는 것 같지가 않아. 돈 먹으려고 오는 거야? 살리려고 오는 거야? 둘이서 왜 경쟁하듯이 오는 거야? 응? 경쟁하듯이 오고 있어. <laughs> 씨부레, 아! 이불 타야지 무슨 원불에 때리냐고, 그거를. 죽은 건데, 그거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! 그렇지! 씨부레 사십이 개면 미션 한 번 안 깨는 게 낫지. 사십이 개 털리는 거보다. 어, 안 그래? 블링크 감 잡았다고 해. 이게 맞지. 사십이 개면 미션 한 번 포기하는 게 나아. 못 깬 거에 대한 보상이랄까. 힐 좀 해줘. 힐하고 가도 되는데. 에헤이. 오는 거야, 뭐. 어허, 너콜, 씨부레. 어? 너콜? 너콜? 하이드? 위에 찰 게 뭐가 있나? 위에 거 까이고 있지 않았나? 뒤에 발전기 까였잖아, 아까. 찰 게 뭐가 있지? 아니구나, 그거 뒤쪽이구나. 게임이 이발 남기고 갑자기 꼬였다. 아, 왜 이렇게 소리가 안 들리냐? 모르겠네. 너 앞으로 봐. 오나? 아니다, 하항님 쫓긴다. 아, 불안해. 안 되겠어. 씨부레, 뭐 너콜인지 뭔지. 불안해서 안 돼. 하항님 여기네. 일단 빠지고, 하항님 죽어도 셋이서 할 그림을 만들어 놔야지.
음, 못 잡았네. 잘 버텼네 그래도. 하항님을 포기를 하게 되면은 이제 상황이 또 바뀌었죠. 아 뭐야, 내 아이템 어디 갔어? 지금 여기서 저가 뭐, 제가 먼저 간다면은 또 조작이니 뭐니 얘기가 많아진다. 밑에 끝까지는 돌린 거야. 국무가 있었다고? 하이토님 여기다. 아, 나 힐 받아야 되는데? 아, 까고 싶다. 씨부레. 까면 또 욕하겠다. 오천 원인데 씨부레. 밑에 걸렸고. 제발 일로 와봐. 나 힐 좀 해줘. 얼마 안 남았어. 발전기가 여기 세 개인가 보다. 보니까 여기 밑에 거 하나 돌리고 여기랑 저 밑에랑 위에 발전기가 안 보였단 말이야. 저 포탈 위에 있는 거 하나인 거 같고. 근데 내가 볼 때 뭉쳐서 망가진 거 같은데. 위에 사운드다. 아, 방금도 짧게 탔어. 이렇게 한다 할 줄은 아는 것 같은데 숙련이 되지 않아 그래서. 저거 내가 못 살려. 여기 돌렸네. 안 뭉쳤네. 허허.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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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인데? 들었다. 따봉을 찍은 거야 뭐야. 거기 그 힐하다 또 죽는다. 봐봐. 너콜이나 뭐 그걸 수도 있어. 가야 돼. 그렇지. 홍수도 있겠네. 홍수, 홍수 가능성도 있고. 시간이 되나 근데? 아까 이 비명 때문에 저거 생각한 것 같은데, 그 뭐야, 국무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.
그럼 국무 말고 뭐가 없는데? 비명 지를 게 뭐가 있나? 공포 아니면? 근데 조졌어. 저거 제가 살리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. 국무 맞다. 살렸네. 국무 맞네. 옆에 캐비넷 열었다. 밑에 발전기 하나밖에 없거든요. 하이터님이 여기랑 저기 끝에 걸 돌렸어. 나는 이거 만지고 여기랑 포탈 위에 거 하나랑 한 개를 모르겠네. 막걸리 너무 많아. 아, 아니야. 좀 기다려. 탄침도 안 빠졌다. 파워님은 게임을 볼 줄 모르는 건가요? 혹시? 보는 눈은 어디 내다 던진 거야 지금? 어떻게 이게 삼탈이 아니지. 지금 굉장히 위태로워요. 좀 더 발전기 와리가리를 쳐야 돼. 하이터님을 뭔가 쫓으면서. 근데 여기서 리포님을 잡으러 가면은 또 거시기 한 거고. 하항님 걸렸네. 엠퓨가 아니라 엔듀링이 자주 나오죠. 엠퓨는 크게 상관이 없어. 퓨리는 안 껴도 돼요. 엔듀링만 껴도 어차피 능력은 상쇄시키니까. 이제 하항님이 여기서 얼마나 버티냐요. 근데 다른 데 둘이 잡고 있긴 한데 얘도 지금 잡으러 간 것 같거든요. 하항님이 잘 버티더라. 저게 이제 지금 이 불에 안 죽으면은 저게 돌아가는 거예요. 영웅이 될 것 같은데. 엠퓨리는 엔듀링이랑 퓨리 합쳐진 거예요. 인내심이랑 저기 분노의 영웅 합친 거. 그 머리통 부딪히면서 후딜 짧고 깨지는 거 있잖아. 이거 잘하면 올탈 될, 될 것 같은데? 하항이 계속 꼰다. 나에게 후레쉬를 하나만 더.
그렇지, 하이팅님 막걸 아니야. 좋아. 이게 이렇게 되네 또 게임. 적절하게 스텔스 박아주면서 음, 잘 끌었네, 그지? 얘는 바보짓을 한 거지. 하항님을 빨리 잡을 수 있을 줄 알고 한 거 같은데 그게 안 됐고 거꾸로 간 거지. 발전기라도 견제하던가 거기에서 이제 싹싹 골라 먹었어야 되는데 누구한테 꽂히면 끝나는 그 거기에서 이제 하항님이 중요한 역할을 하셨습니다. 양쪽 다 열었다. 나 이거 내가, 내가 맞고 하고 먹은 거 활용하고 빨리 뛰세요. 반대로 뛰었으면 되는데 반대로 갔겠지. 됐지? 이게, 이게 올탈이 되네. 음, 나가겠지 뭐. 나가도 될 것 같아. 막걸리니까 나오고. 뒤집 하항님 마지막으로가 굉장히 중요했고 축하드립니다. 인정하겠습니다. 축하 축하. 얼마 벌었냐? 이십사만.